미안하다고 했잖아.
어? 술 취해가지고 미안하다고 하고 제정신에서는 미안. 자, 안방에는 약간 은밀한 공간이기 때문에 난 내 방에 이렇게 들어오는 걸 싫어하거든. 방 혼자 쓰냐고? 나 방 혼자 써. 문을 잠그선 옷 다 벗고 잔 적이 있었어. 근데 규현이가 한번 취해가지고 려욱아, 아니 왜 문을 잠그고 자? 문을 열었어 또. 아, 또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문을 연 거야. 열어가지고 딱 들어가지고, 그래서 다행히 나는 이불을 이렇게 덮고 있었는데 안 떠라고 나를. 그래서 아, 이게 또 왜 이러는 거야. 야, 빨리 가. 나 지금 다 벗었어. <laughs> 규현이가 취한 채로 너 왜? 너 왜 다 벗고 자? 더러웠어 너무. 잊고 싶은 기억이야 정말.
아, 규현 씨가요?
제가 사실 이거는 정말로 웬만하면 처음 말씀드리는 그런 건데 려욱 씨에 관한
네.
아, 왜 그래?
거예요. 제가 려욱 씨랑 데뷔 초에 방을 같이 썼었어요.
네.
근데 저희 둘이 숙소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
아, 왜 그래? 아, 진짜 이건 아니야.
숙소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둘이 딱 방에 있는데 갑자기 이거 뭔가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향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저는 뭔가 숨을 쉴 수가 없는 그런 향이 있잖아요.
유독가스 아니야? 유독가스?
그래서 제가 아, 이건 뭘까?
네. 네.
가만히 보다가 려욱이를 딱 봤는데 려욱이랑 눈이 딱 마주쳤어요. 그래서 둘이 있잖아요.
예.
저는 그게 아니거든요.
예.
그 일을 범한 사람이 아닌데 그럼 누구겠어요?
네.
그래서 아, 얘가 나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뭐 얘기를 하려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려욱 씨가 야, 네가 꼈냐? 덮어 씌우려고 했군요. 아니, 셋이 있으면 그게 가능하잖아요.
그럼.
근데 둘이 있는데 자기가 껴갖고.
네.
아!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.